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재입니다. 오늘은 string bean casserole을 만들어 볼 거예요. 뭐 칠면조랑 잘 어울리는 사이드 중 하나고요. 근데 그냥 드셔도 맛있습니다. 무슨 맛이지 이거?
맛있습니다.
지금부터 string bean casserole을 시작해 볼게요. 자, string bean을 하기 위해서는 string bean이 필요하고요. 양파, 이거는 fish sauce예요. Fish sauce, 젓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우유는 100ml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cream of mushroom. 뭐 별거 없거든요. 정말 간단하게 cooking할 수 있어요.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string bean에 여러분 양파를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리고 우유도 우유 좀 따 넣자. Cream of mushroom을 넣어주세요. 그대로 싹싹 긁어요. 그 다음에 우유를 100ml 그대로 넣습니다. Fish sauce는 한 큰술이에요. 그냥 밥숟가락 하나 정도. 믹싱하면 믹싱. 넓게 좀 펼쳐주세요. 잘 익을 수 있게. 자, 여러분들 이렇게 믹싱을 하셨으면요, 오븐도 상관없고 뭐 그릴도 상관없고 180도로 유지할 수 있는 거면 다 돼요. 우리는 베이비큐로 구울게요. 베이비큐 열고요. 이대로 해서 좀 평평하게 해서 25분, 180도로 25분 굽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벌써 25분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string bean을 꺼내 볼게요. 우리 썸네일 뽑아요. 썸네일. 짜잔! 맛있어 보이나요? 이거 근데 별로 맛없어요. 근데 그냥 드셔도 맛있습니다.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맛있습니다.
무슨 맛인지. 주작하자, 주작하자. 이게 무슨 맛이냐면요, 뷔페 가면 이거 콩 많이 나오잖아요. 구운 콩. 구운 콩에 머쉬룸이 들어가 놓으니까 구운 콩 크림 파스타 맛이에요. 첫 맛은 고소하고 끝맛은 크림 맛이 막 올라오거든요. 보통 이제 외국에서는 Thanksgiving에 많이 먹는 음식 중 하나예요. 이게 사이드 메뉴로 많이 먹거든요. 네, 맛있어요. 먹으면 먹을수록 땡기는 맛. 솔직히 처음 먹을 때 무슨 맛이지? 이렇게 먹었는데 맛있네요. String bean casserole 완성됐어요. 이거 안 불편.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재입니다. 오늘은 스터핑을 만들어 볼 거예요. 칠면조하고 먹을 때 가장 어울리는 음식 사이드 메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나라 분들이 삼겹살 드실 때 쌈무도 먹고 김치도 먹고 막 그렇게 하잖아요. 그런 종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우리 모두 스터핑을 같이 만들러 가보시죠. 스터핑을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재료가 거의 정해져 있어요.
시나몬 슈가가 필요한데요. 약간 구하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시나몬에 설탕을 섞어서 만들 겁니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우선 우리는 물렁한 재료들, 물 재료는 다 뺄 거예요. 딱한 재료는 딱 얘네들밖에 없죠. 얘네들을 2cm, 2cm 정도로 깍둑 썰기를 전부 다 할 겁니다. 그럼 깍둑 썰기 할게요. 딱딱한 재료를 다 자르셨으면요, 이런 은박 접시 많이 있죠. 아니면 스댄마트도 상관없고요. 이런 은박 접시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은박 접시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호일로 wrapping을 해줍니다. 이렇게. 이 상태에서 우리는 베이비큐를 이용해서 180도로 20분간 초벌을 할 거예요. 왜냐하면 얘들은 딱딱한 재료고 얘들은 말랑한 재료잖아요. 그래서 익는 포인트 시점이 틀리기 때문에 이런 말랑한 재료를 다시 넣어 가지고 재쿠킹을 할 거예요. 20분 동안 초벌 쿠킹을 하겠습니다. 로스팅 쉴드 깔고요. Roasting rack을 깔고요. 스터핑을 이렇게 깔아줍니다. 그래서 우리 딱딱한 재료를 쿠킹하는 20분 동안 말랑말랑한 사과, 양파, 또 버섯 이런 것들을 미리 잘라서 좀 세팅을 해 놓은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딱딱한 식빵을 만들어 와야 되기 때문에 식빵을 한번 구워서 이렇게 준비를 하면 되고, 역시나 똑같이 요만한 엄지손가락 크기로 똑같이 자르겠습니다. 2cm, 2cm요. 그럼 자를게요. 자, 이제 우리 20분이 됐어요. 쿠킹한 거 꺼내 볼게요. 자, 여러분들 이 단단한 재료와 단단하지 않은 재료를 이렇게 하셔서 믹싱을 하세요. 믹싱 할게요. 얘를 다시 여기다가 부어주세요. 너무 많다, 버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하셨으면 여기다가 우리 아까 말씀드린 시나몬 슈가를 뿌려야 되는데, 양은요, 여러분들이 시나몬 좋아하시면 많이 뿌리셔도 되고요. 안 좋아하시면 적게 뿌리셔도 되는데, 어느 정도 뿌리시냐면 위에를 살짝 덮을 정도로 뿌려주셔야 돼요. 자, 이 정도로 덮을 정도로만 뿌립니다. 설탕도. 그 다음에 여러분들 사과 주스 치읓치읓 바닥면에 잔잔하게 될 때까지 정도 뿌려요. 너무 많다, 버려. 여러분들 실수를 한 게 있습니다. 아까 딱딱한 재료하고 안 딱딱한 재료를 믹싱할 때 계란을 같이 믹싱했었어야 되는데, 자, 계란 노란자만이에요. 흰자 없습니다. 노란자만 4개를 넣으시고요. 그대로, 원래 이게 노란자가 처음에 들어갔었을 때 믹싱을 했었어야 되는데, 자, 빵가루도 이거 덮을 정도로만 해서 믹싱. 아, 정말 맛없어 보여요. 근데 얘가 진짜 맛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는 다시 이곳에 부어줍니다. 이렇게 믹싱을 하셨으면 얘를 베이비큐에 넣어서 180도로 40분 동안 구울 겁니다. 정말 맛없어 보여요. 지금 시나몬 냄새하고 과일 냄새하고 정말 좋거든요. 열어서 빼도록 할게요. 아, 그대로 가져갈게요. 자, 닫고. 당근 같은 것들이 으깨지면 안 돼요. 힘을 줘서 했을 때 식감이 있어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 정도로 이렇게 이 정도 되도록요. 얘가 당근이라고 생각했을 때 사과인데 만약 이렇게 잡았을 때 이렇게 짓눌려진다. 그러면 잘못 쿠킹 하신 거예요. 근데 이건 지금 쿠킹이 정말 잘 됐어요. 뭐 먹어보지? 빵 먹어볼까? 어, 뜨거워. 무슨 맛이냐면요, 애플파이 맛도 아니고 시나몬 애플파이 맛에 가깝거든요. 버섯 먹어볼까? 맛있다. 버섯을 향을 가지고 있지만 시나몬 애플파이 맛이 나요. 이게 스터핑이에요. 미국 사람들이나 뭐 이런 분들이 칠면조하고 먹을 때 제일 즐겨 먹는 게 크랜베리 처트니, 그 다음에 스터핑, 뭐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스터핑은 다른 바베큐하고도 되게 잘 어울리는 사이드 메뉴예요. 이렇게 하셔서 스터핑 하시면 돼요. 이해되셨죠? 자, 궁금한 점은 댓글 달아주시고요. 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